안녕하세요, 이혜성입니다. 지금부터 앱토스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지지를 받고 우상향으로 방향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가운데 앱토스도 추가 하락을 멈추며 강보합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비트코인의 반감기 도래와 투자 심리 개선으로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냉정하게 접근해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100% 먹을 수 있는 거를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저처럼 분산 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큰 폭의 하락 이후 반등을 노리고 있는데요. 현 라인에서 반등을 하게 될 경우 다시 한번 직전 고점 라인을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신중하면서도 유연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면서 대응해야 하겠는데요. 그럼 앱토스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앱토스는 구 페이스북의 DM 사업부 출신 개발자들이 출시한 레이어 1 블록체인으로서 러스트 기반의 무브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합니다. 앱토스는 블록체인이 대중화에 필요한 보안과 확장성의 우선적 개선을 목표로 smart contract 병렬 처리 엔진인 블록 STM을 활용하여 이론상 16만 TPS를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자체 합의 알고리즘을 통해 네트워크 부하를 낮추고 합의 속도를 개선하였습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게코에서 앱토스에 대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지난 한 달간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 최근 비트코인의 흐름이 흘러내리면서 동반 하락세로 접어들었습니다. 비트코인이 보이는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에 성공하게 될 경우 앱토스도 현재 라인에서 지지받고 동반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 투자 전략이 되겠고, 이뿐만 아니라 이런 반감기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기 위해 차트를 확대해서 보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앱토스는 작년 말부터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이어져 나왔는데요. 한때 200% 넘는 상승률이 나왔다가 최근에 흐름이 하방으로 바뀌면서 강한 하방 압력과 함께 450%의 상승률에 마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라인에서 버티면서 다시 한번 비트코인과 함께 커플링이 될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동반 상승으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만약 현재 라인에서 버티지 못할 경우에는 결국은 이 라인까지도 열려있다는 점 반드시 상기해 주시면서 매매에 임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잠깐 사이에 다시 비트코인이 음봉 전환이 됐는데요. 그와 함께 앱토스도 다시 한번 음봉 전환이 되면서 눌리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매우 강한 변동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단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 섣부르게 추가 매수 타점을 잡으실 이유는 없겠는데요. 확실하게 치고 올라오면서 최소 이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져야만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신규 진입 타점이 되겠습니다. 만약 현재 이 라인에서 이미 진입을 하신 분들이라면 이 라인 하단에서 버텨주지 못할 경우에는 손절가 짧게 잡고 정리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밀리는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두 번째, 세 번째 골파기 라인에서 재진입 혹은 신규 추가 매수 이런 진입 타점을 잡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이런 반감기 폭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폭락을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2번이나 앱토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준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 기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매도 시기를 놓칠 경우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일제히 급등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앱토스 말고도 다른 종목에도 많이들 물려 계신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 역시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상담을 원하는 코인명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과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